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제가 좀 많이 늦었습니다. 미국 시장 방송을 하는데 제가 오전에 어디 좀 갔다 오느라고, 멀리 좀 갔다 오느라고, 요즘에 바람 안 폈는데 좀 바람 피다 보니까 좀 많이 늦었습니다. 네, 얼굴을 안 보여드리고 뒤통수만 보여드리는 뒤통수 미남 엘리엇이었습니다. 자, 오늘 미국 시장 재밌게 제가 타이슨을 소환시켰는데, 누구에게나 계획은 있다. 볼린저 밴드에 처맞기 전까지는 점점점. 네, 어저께 제가 방송할 때 볼린저 밴드의 저항이 강력할 거라고 하면서 제가 이렇게 좁혀지는 거, 그러지 않아 누가 몇 분 댓글도 다셨더라고요. 자, 그것에 대해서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저께 게 이거였죠. 잠깐만요. 아이고, 이게 안 넘어가네. 빨리 넘어가라. 마우스가 어디 갔냐. 모니터가 많으니까 마우스가 어딘지. 자, 네, 어저께 이거였죠. 문제는 볼린저 밴드다 그랬잖아요. 일봉 주점 주봉 급반등 마감. 그러니까 주말에 끝난 거를 토요일 날 아침에 방송했었죠. 문제는 볼린저 밴드라고. 아니나 다를까 좁혀지는 볼린저 밴드에 얻어맞고 이제 급반전을 했어요. 그리고 최근에 제가 부분 멤버십 방송을 하고 있죠. 네, 그래서 저한테 후원을 많이 해주신 분들, 네이버 카페에 가입하셔가지고 후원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특별 방송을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방송이 우리 코스피의 바닥은 몇 년 몇 월 며칠이다, 이런 방송 했었고요. 그 다음에 대공황 시리즈 했었고요. 그 다음에 환율 방송 했는데 진짜 딱 아다리가 딱 맞네. 환율이 폭등하고 있어요. 어떻게 그 다음에 대공황 시리즈 뭐 이런 걸 다 할 때마다 그래. 하여튼 감사드리고요. 많이들 여러분들 성원해 주시고 3일, 4일 만에 1000명을 넘어서 너무 제가 힘이 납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해야겠다. 더 자료를 준비를 철저하게 더 좋은 자료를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오늘 방송할 자료도 물론 네이버 카페에다가 압축해서 올려놓습니다. RG 파일로 다운받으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이 책임 방송을 하기 때문에 마감 방송에, 코스피 마감 방송에는 항상 제 핸드폰 계좌를 까죠. 환율, 달러와 곱버스, 즉 지금 뭐 세상 망하는 쪽에다가 베팅을 건 것 같아요. 집까지 팔아가지고 그 돈 중에 일부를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대신 책임 방송이에요. 아닌 말고가 아니라 틀리면 제 계좌가 손해보고 맞으면 계좌가 이득을 보고, 다행히 제가 좀 맞아왔기 때문에 좀 이득을 좀 보고는 있어요. 저희 와이프가 멤버십 한다 그랬더니 약장수래요. 저한테 50명 늘었다고 좋아하니까 약장수래요. 저는 솔직히 한 200명 정도 늘면은 괜찮겠다 싶었는데 오늘까지 보니까, 오늘 아침에 보니까 1100명이에요. 이따가 제가 1000명 돌파 기념 벗방을 밤에 하려고 그러거든요. 새벽에.
새벽 2시 반에 벗방을 할 거니까 많이들 기다려 주세요. 19금이니까 청소년들 보면 안 돼요. 자, 멤버십 가입할 때 네이버 회원 카페 2단계 카페 가입하시고, 네이버에 그러니까 자료 필요 없으신 분은 네이버까지 오실 필요는 없고 그냥 방송만 보시면 되는데, 방송에서는 자료를 알집으로 구워서 올려놓으니까 거기 비밀번호는 제가 방송 중에 말씀을 드려요. 지금 너무 한꺼번에 많이 가입 신청하셔가지고 제가 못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갖고 차트 보는 거랑 차트는 다 풀어놨어요. 지금 멤버십 아닌 분들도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다운로드 받는 거 이런 거는 다 비밀번호는 방송 중에 말씀을 드리고 있죠. 한 달에 한 번 정도 바꾸는데, 자, 하기 전에 네이버 회원이 99명이었는데 어우 진짜 이렇게 막 늘어갖고 610명 늘었다가 오늘 보니까 합쳐서 1100명이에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많이들 성원해 주세요. 자, 오늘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장에, 아이고 이거 뭘, 이거 미국 시장에 영향을 미치기 전에 아시아 거를 먼저 본 거예요. 우리 어저께 조금 10포인트 마이너스, 중국 조금 마이너스, 니케이 플러스 뭐 이렇게 끝났어요. 유럽은 좀 마이너스 나와서 끝났죠. 그리고 미국이 장중에는 플러스까지 갔다가 막판에 후장에 좀 밀려갖고 다우 160포인트 마이너스, 특히 나스닥이 많이 빠졌죠. 260포인트. 자, 이게 다 볼린저 밴드예요. 볼린저 밴드. 자, 그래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이버 카페 올라가면 이거 다 볼 수 있는 거. 어저께 이렇게 끝난 거예요. 어저께 다우는 플러스까지 났었다고, 이렇게 플러스까지 났었어요. 이거 지금 네이버 카페에서 제가 갖고 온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토요일 아침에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얘가 이렇게 끝났잖아요. 토요일 날 요렇게 끝났잖아요. 요렇게. 잠깐 이거. 잠깐만요. 이게. 맞네요. 맞네. 요렇게 이거 이렇게 이게 오늘 거거든요. 다 헷갈렸네. 이거 말고 제가 토요일 날 빠졌다가 올랐다가 빠졌다가 올랐다가 보합을 끝났잖아요. 제가 이거 어깨 머리 어깨 될 수가 있다 그랬는데 진짜 그렇게 됐어요. 어깨 머리 어깨. 그쵸? 네크라인을 못 넘고서 다시 밀리잖아요. 의도적인 것 같지 않으세요? 네. 자, 그 다음에 매일 보는 중요한 나스닥, 코스피, 비트코인, 글로벌 인덱스 네 가지 중요한 월봉을 36개월 보는데, 제가 여기서 요 36개월이 엄청 지지 역할을 많이 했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 지지된 다음에는 다 양봉으로 떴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꼬리 달고 반등을 했지만 양봉 날짜리에서 음봉이 났어요. 깨진 거죠. 근데 이제 이번 달에 반등을 하는데, 제가 그 전에 36개월이 저항선 역할을 할 거라고 그랬잖아요. 여기까지 테스트하는 거예요. 이게 닷컴 버블이랑 너무너무 똑같다고. 닷컴 버블도 깬 다음에 반등했다가 36개월에 저항을 받고 빠지면서 36개월이 이렇게 가만 내려왔어요. 이러면 또 대세하락으로 갔거든. 그 위험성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코스피는 회복을 못하죠. 너무 크게 그 외상이 크죠. 그러니까 이번 달도 그냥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정도밖에 안 돼요. 그 다음에 비트코인도 36개월 깨졌어요. 36개월 깨졌어요. 그 다음에 글로벌 인덱스도 36개월 깨졌어요. 근데 얘는 별로 그렇게 신뢰도가 있지는 않아요. 자, 그 네이버 카페에서 제가 캡처해 온 겁니다. 방송 편의를 위해서 제가 캡처해 왔어요. 이렇게 확대 축소를 하기 위해서 일주 월봉 순서대로입니다. 다우부터. 자, 다우 이런 걸 보세요. 지금 일봉 <coughs> 지금 일봉 주봉은 아니요, 주봉 월봉은 그냥 진행 중이니까 냅두고 일봉을 자세히 보시면 지금 반등 국면이잖아요. 이렇게 반등했다가 중위선 맞고 반등 돌파했는데 좁혀지는 볼린저 밴드를 못 넘네. 그쵸? 그 다음에 transportation은 더 심하죠. 더 좁혀지죠. 더 좁혀지잖아요. 꼭 닿는다고 그래서 저항받는 게 아니에요. 그 전에도 이렇게 변동성이 작아진다고 그랬고, 제가 걱정하는 게 뭐냐면 지금 대부분의 차트가 이렇게 쌍바닥이요. 오른쪽 그러니까 짝꿍둥이 쌍바닥 패턴인데 이렇게 가야 되는데 만약에 가다가 말고 이렇게 꺾이잖아요. 이렇게 꺾이잖아요. 그러면 이런 삼각형이 될 수가 있다고. 그래갖고 이렇게 빠져버리면 물량만 쌓아놓고 또 빠지게 되는 거니까 이걸 조심해야 된다는 말씀을 계속 드렸었어요. 자, 컴포짓도 마찬가지고 나스닥 보세요. 나스닥은 확실히 얻어맞았죠. 좁혀지는 볼린저 밴드. 그러니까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보통은 여기까지 다 대가리를 쳐박고 얻어맞고 빠지거든요. 근데 안 닿았어. 이거 잘, 보통은 시나리오가 어떻게 되냐면 제가 어제 금요일, 토요일 날 아침에 말씀을 드릴 때 얘가 간 다음에 얻어맞아. 그 다음에 빠져. 빠지고 중위선이 돌아서요. 그리고 얘는 계속 좁혀지고 있겠죠. 그러면 여기다 지지받고 떠. 그러면 얘가 살짝 벌어져요. 그 다음에 얘가 계속 떠. 그러면 중위선은 따라 올라가. 얘는 같이 벌어지겠죠. 이렇게 같이 벌어지겠죠. 이런 게 보통 통상인데 지금 얘가 그렇게 돼버리면 아, 확실히 쌍바닥 맞았네. N자형 패턴 맞네. 요게 N자잖아요. N자, 아이고. N자 패턴 요거. 이게 이거 맞았네 할 텐데 그게 아니라 얘가 다시 밀려서 여기 갖고 여기 이렇게 모이면은 요렇게 모이면 이게 삼각형이 될 수 있다고. 뜨면은 쌍바닥, 떨어지면 삼각형이라고요. 그건 백지장 차이예요. 그 다음에 나스닥 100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S&P도 비슷하죠. 그 다음에 필라델피아는 중위선에서 저항받아요. 중위선에서 지금 약한 놈들은 중위선에서 저항받아. 우리 코스피도 약하게 중위선에서 저항받죠. 어퍼 밴드는커녕 중위선이라고, 중위선. 그 다음에 닥스도 중위선. 그쵸? 그 다음에 중국은 혼자서 거꾸로 오르다가 혼자서 또 이제 와서 또 빠져요. 자, 우리 코스피 중위선 저항받죠? 그리고 지금 장중에 오늘 빠져 있어요. 비트코인 얘는 이게 전형적인 볼린저 밴드의 가두리예요. 가두리. 여기서 너무 이렇게 변동성이 이렇게 크다가 이때도 얘가 짜갈짜갈짜갈짜갈 하니까 여기에 볼린저 밴드가 좁혀졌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좁은 통로가 됐죠. 그러니까 위도 못 가고 아래도 못 가다가 어느 순간 어떤 악재에 갖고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밀고 내려가면 볼린저 밴드가 벌어지잖아요. 지금도 그럴 가능성이 있다고요. 이 밴드에 갇혀가지고 깔짝깔짝 되다가 뜨면은 자, 보세요. 여기서 뜨면 삼중바닥. 그쵸? 근데 만약에 빠지면 직각삼각형. 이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지금 미묘한 시점이에요, 지금. 자, 다우존스 글로벌 인덱스도 엄청나게 볼린저 밴드가 좁혀지죠. 세상에 이렇게 작은 변동성이 없었잖아. 그전에는 변동성이 엄청 컸잖아. 이렇게 스윙이 이렇게 컸잖아. 근데 이걸 올라가다 말고 내려가다 말고 올라가다 말고 21선에 딱 붙어가지고. 그래갖고 지금 아주 미묘한 시점에 진짜 무슨 사건이 터지려나 뭐 하려나. 보통 이렇게 좁혀진 다음에는요, 큰 사건이 나가지고 뭐 갑자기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은 뭐 우크라이나 러시아 휴전 해가지고 빵 뜨면서 볼린저 밴드를 찍고 올라가요. 근데 여기서 갑자기 푸틴이 무슨 뭐 핵, 뭐 미니 핵이라도 뭐 발사했다거나 아니면은 김정은이가 또 무슨 핵실험을 했다거나 뭐 그러면은 또 밑으로 확 하면서 얘가 볼린저 밴드가 확 벌어진다고. 이렇게 확 벌어져, 확 벌어져. 중위선 따라 내려가면서. 지금 아주 미묘한 시점이에요. 저도 잘 모르겠어. 근데 어쨌든 볼린저 밴드에 얻어 쳐맞고서 지금 빠지고 있죠. 자, 여기까지가 이 장기 메이저 인덱스 제 네이버 카페에서 본 차트고요. 자, 이번에는 8개 차트. 자, 밑에서부터 일봉, 주봉, 월봉, 분기봉, 연봉입니다. 왼쪽 세 개는 삼선전환도예요. 자, 일봉부터 보겠습니다. 다우 볼린저 밴드에 닿지는 않았지만 얘 때문에 좀 위축되는 거야. 치고 올라가질 못해. 여기다 그냥 깔짝깔짝 대고 있어. 그러니까 아주 방향성이 없어요. 지금 이게 삼각형을 만드는 건지 쌍바닥을 치고 올라가려는 건지 아직 몰라요. 주봉도 여기까지 가려고 그러면 아유 좀 먼데? 하여튼 중간까지는 와 있어. 삼선이라서 아직 음전한 상태예요. 자, 월봉 볼게요. 월봉 30606은 잘 지켰어. 세 달 동안. 지금 세 달 동안 지킨 거예요. 이 30606이 그 맥점이라고 그랬죠? 자, 지금 근데 그동안 하락에 비하면 양봉이 좀 애달프죠? 네, 지금 음전환 두 개 돼 있어요. 그렇지만 세 번째 음전환은 면했어. 자꾸 꼬리 달고 올라와가지고. 자, 그 다음에 나스닥 볼게요. 나스닥도 볼린저 밴드에 쳐맞은 거죠, 이거? 그렇잖아요. 이게 중위선 여기 있고 로우 밴드는 좁혀지고 있고 좁혀진단 말이에요. 여기서 얻어맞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갖고 좀 갇혀있다. 주봉도 이게 뭐야 이거 음양 음양 음 뭐야 이거 장난치나. 그러니까 갇혀있는 거야 지금. 삼선전환도 주봉상도 음전환 돼 있고, 월봉은 지금 몇 개째야 이거? 4개인가 5개인가? 5개 음전환 돼 있어요. 5개 음전환. 여기서 양전환 되려면 이걸 넘어야 되거든요. 요렇게. 근데 여기서 지금 애달게 있네. 12888은 이미 깨졌기 때문에 소용이 없고요. 여러분들 여기 분기봉은 음전환 돼 있어요. 연봉이 지금 탈장 패턴 나와가지고 이제 6900, 한 내년이나 내후년에 6900 가면 음전환 돼요. 그것까지 지금 생각할 건 아니고. 자, 필라델피아 볼게요. 제일 약한 놈. 중위선까지밖에 못 갔어요. 다른 애들은 어퍼 밴드에서 얻어맞을까 말까 그런 데는 중위선을 못 넘고 있잖아. 그쵸?
약해요. 삼선전환도를 봐도 일봉도 양전환이 안 됐어. 주봉도 약해요. 그쵸? 여기에 갭이 이따만한 갭이 있어가지고 올라가더라도 여기서 버벅대고 갭 메꾸고 버벅대고 그러다가 빠져버리면 이걸 또 깰 수가 있다고. 이거 지금 음전환 상태예요. 자, 월봉도 대롱대롱 매달려 있죠. 안타깝죠. 지금 보합인가? 어이구, 마이너스 2포인트네. 여러분들 필라델피아 반도체요. 이거 지금 마이너스예요. 월간. 그러면 세 번째 음전환이야. 지금 여기 눈에 안 보이는데 가려져서 안 보이네. 지금 마이너스 2포인트라고 나오잖아요. 여기 마이너스. 이건 월간이에요. 월간. 월간 마이너스 2포인트라서 세 번째 음전환 진행 중이다. 특히 지난 첫 번째 음전환이 8개를 잡아먹었죠. 그래서 제가 8선 전환도 말씀을 드렸어요. 자, 주봉도 다, 아니, 분기봉 음전환 다 돼 있고, 연봉도 탈장 패턴 나 있고요. 그 다음에 닥스입니다. 닥스. 닥스 잘 3일 동안 반등했다가 깨갱깽 했어요. 근데 이게 의미가 없다는 게 왜 의미가 없다 그러냐면요. 일봉에서는 양전환 시키고 한두 개 될 수 있지만 주봉에서 이거를 깼단 말이야. 이거를. 요거를 깨므로 인해서, 즉 요거를 깨므로 인해서 이게 거의 한 5, 6개월 만에 음전환이 된 거야. 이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올랐다가 이렇게 빠졌단 말이야. 이거 여기서 이거 이렇게 빠졌다고. 음전환이 돼버렸어. 이걸 깨는 바람에. 그래갖고 얘는 망한 거야. 월봉도 이 음봉이 두 개나 크게 망한 거야. 안타깝죠? 그래갖고 지금 1호가 될 수는 없어. 그 얘기 했죠? 저 분기봉 음전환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연봉 음전환이 된, 아니, 그러니까 연봉 탈장 패턴 난 것뿐만 아니라 하나, 둘, 셋. 요거를 깨면은 연봉이 음전환이 되는데 지금 음전환 됐다 말았다를 지금 계속 반복하고 지금 치열한 전투 구간입니다. 자, 이번엔 코스피는 그냥 넘어갈게요. 맨날 보는 거니까 우리 보는 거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MSCI 코리아를 보면은 어휴, 얘 저점 깰 뻔했네. 그쵸? 이건 환율이 올랐잖아. 코스피는 떨어지고 환율은 오르니까 전체 값이 많이 떨어졌으니까 우리 어저께 코스피가 조금 떨어졌는데 얘는 엄청나게 많이 떨어진 거예요. 2.8%나 떨어졌잖아. 그리고 얘는 지금 하염없이 그래서 하염없이 진짜 이거 어디서 멈출지 저도 모르겠어요. 이게 뭐야 지금. 왜 이렇게 왜 MSCI 코리아는 많이 빠졌을까요? 코스피에 비해서 반등도 없었어. 여기서 우리는 뭐 몇 달 놀았잖아. 왜냐면 그 사이에 환율이 올랐거든. 분모가 커졌어. 그러니까 얘가 빠지는 거예요. 자, 비트코인 일봉에서는 의미가 없어요. 지금 이걸 못 넘고 있어. 지금 음전환 중이야, 얘. 얘 지금, 얘 음전환 돼 있어. 근데 이걸 여기서 지금 이러고 있다니까 지금. 넘지를 못하고 이거를. 그냥 갇혀 있어. 그러니까 여기 이게 뭐니? 이게 그냥 플랫폼만 만든 정도 뿐이에요. 이거 잘하면 다음 주에 뜨면 요거 미니 역헤드앤숄더 나올 수도 있겠다. 그러나 이미 추세, 지표는 다 망가졌어. 11개가 음전환이 돼 있고, 월봉도 지금 음전환 될랑말랑 하고 있다고. 이미 두 개가 돼 있잖아요. 그래갖고 이거 하나 됐을 때 제가 33141 그거 깨졌을 때 이미 맛이 갔다고 그랬죠? 자, 마지막 글로벌 인덱스입니다. 글로벌 인덱스는 다우랑 거의 비슷해요. 아니면은 비트코인이랑도 비슷하네. 여기다 그냥 갇혀가지고 이러고 있어. 자, 여기서 바닥을 이게 오르면 쌍바닥이에요. 짝꿍둥이 맞아. 갖고 N자 패턴이 어쩌고 그러는데 이게 가질 못하고 이렇게, 아이고, 가질 못하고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이거는 뭐냐면 이거 삼각형이야, 삼각형 이거. 그러다가 뚝 떨어지면 이게 물량만 쌓아놓고 빠지는 게 돼서 안 좋은 모양이 되죠. 지금 양전환 된 상태에서 지금 갇혀서 어쩔 줄 모르고 있네. 주봉은 양전환 되려면 좀 멀었어요. 여기까지 올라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놀고 있어. 오히려 여기가 더 가까워. 그래갖고 얘는 지금 음전환이 돼 있는 상태예요. 월봉은 더 심해요. 월봉은 여기까지 넘어야 돼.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야 돼. 즉, 아이고, 나와라. 즉, 요 세 개를 먹어야 되는데 이 세 개 먹는 게 5, 3, 1인데 여기가 여기거든. 여기까지 올라가기는 좀 벅차죠, 월봉이. 결국 여기서 놀다가 또 빠질 가능성이 농후하다고 저는 봐요. 이미 분기봉 음전환 됐죠. 여기 선 안 걸었네. 여기 분기봉 음전환 됐어요. 495였어요. 그 다음에 살짝 패턴 나왔죠, 연봉. 그래서 지금 전체적인 국면은 되게 불리한 국면이다. 그러나 일봉에서는 아직은 뭐 그 바닥을 확실히 깨거나 그런 건 아니고, 지금 눈치 보면서 쌍바닥을 만들 거냐, 아니면은 삼각형을 만들 거냐. 근데 그거는 결과가 말해줘야죠. 미리가 우리가 알 수가 없어. 저도 솔직히 뭐라고 딱 찍어서 얘기할 수는 없어. 근데 장기 차트가 안 좋기 때문에 아래쪽 방향성이 좀 더 높다. 이 정도까지만. 그 대신 단기 지표는 볼린저 밴드에 얻어맞고서 지금 깽깽 했어요. 오늘 새벽에. 자, 제가 지난주 주말에 토요일 날 방송했던 정말 이거 정확했죠? 문제는 볼린저 밴드 다 보잖아요. 그렇죠? 지금 근데 이제 중위선이 돌아설 때까지 여기서 좀 버텨주면 돼. 돌아선 다음에 바닥 찍고 올라가면 볼린저 밴드가 벌어질 수 있거든. 그렇게 할지는 모르겠어요. 자, 오늘 간단하게 제가 좀 늦게 시작해서 죄송하고요. 이제 오전에 우리 애들 어디 데려다 주고 오느라고 가서 빨리 오기로 했다가 너무 좋아가지고 거기서 좀 노닥노닥했네. 와이프랑 바람 폈어요. 와이프랑. 세상에 와이프랑 바람 피는 사람이 있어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나가라. 네. 음악이 안 나갔구나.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